자, 수평교 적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여름방학 건데 이제 워낙에 문제들이 어려워서 천천히 할 테니까 너무 빨리 보지 마시고 이해가 안 가면 두 번, 세 번 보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가면 질문하셔야겠죠. 칠십사 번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사고 에프 영과 F prime 영이 영을 만족시키는 삼 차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엑스는 이렇게 정의를 했대. integral 영부터 x까지 ft dt 플러스 오, 영부터 x까지 ft dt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 이거의 절대값인데 xc 왼쪽, xc 오른쪽. 근데 얘가 문제에서 뭐가 되는? 연속이 되도록 하는 c가 한 개일 때 지원의 최대값은 하나가 아닌가 봐. 자, 시작은 <clears throat> 시작은 뭐 최고차항 계수가 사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우리는 이 에프엑스를 이제 사 엑스 제곱에 영이라는 인수를 두 개 갖고 있고 근이 또 하나 있겠죠? 뭔지 몰라, 그지? 이렇게 시작 이렇게 할 거라고. 그리고 이제 문제는 지엑스가 연속이야. C에서 끊어질 수도 있는데 C에서 끊어질 수도 있는데 연속이 되는 그 C가 무조건 몇 개? 한 개. 여기서 시작은 여기 안에 똑같은 게 있잖아. 똑같은 게 있어서 이걸 이렇게 치환을, 그러니까 영부터 x까지 누구 이 ft dt를, 그지? 내가 뭐 hx 이렇게 치환을 하시면 지엑스는 어떻게 정리가 되나요? 이 지엑스라는 아이는, 그지? 에이치엑스로 식은 조금 간단하게 표현을 하면, 그지? 여기는 그러면 hx 플러스 오가 될 거고 C 왼쪽은, 그지? C 오른쪽은 hx에 마이너스 얼마? 삼분의 십삼의 절대값을 주었을 때 얘가 xc 오른쪽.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 지엑스는 뭐라고? 이 지엑스는 연속이에요 라고 얘기를 했고 그 연속이 되는 C가 오직 한 개만 있어요 라고 얘기를 했으니, 그지? 그럼 여기다 C를 넣었을 때 이 함수값과 이 함수값은 어때야 돼? 같아야겠지. 그지? 그럼 절대값이니까 뿔마로 나올 텐데, 그지? 그럼 x에다 뭐를 대입했을 때? C를 대입했을 때, 그지? 에이치씨에 플러스 오 얘와, 그지? 에이치씨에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의 이 절대값이 어떻다? 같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면 절대값이 하나니까 뿔마로 나오시면 될 텐데 당연한 건 플러스면 안 되겠죠. 플러스로 나오면 얘하고 얘가 사라지니까 얘가 마이너스로 나온다는 얘기고, 아 그러면 h, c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넘어오시면 두 개 될 거고, 그럼 여기 플러스였을 거고 마이너스 이렇게 넘어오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삼분의 십 아니죠. 삼분의 십오, 마이너스 삼분의 이죠. 그지? 근데 두 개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맞나요? 산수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네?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이 함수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돼야 되지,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치고 나왔으니까 지우시면, 쓰고 잠깐 지우면 왼쪽은 이렇게, 오른쪽은 이렇게 넘어가시면 두 개 에이치씨, 얘는 마이너스 얼마? 그지? 삼분의 삼, 오, 십오 이렇게 되면, 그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죠. 그래서 결국 얘가 해석을 하는 게 뭐냐? 얘가 해석을 하는 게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과 에이치엑스가 교점이 되는 c가 오직 몇 개 있다? 한 개 있다. 그지? 여기서 이 c가 몇 개 있다? 오직 한 개만 있다. 그지? 그럼 우리는 이 에이치엑스를, 그지? 근데 결국은 이게 되게 중요한, 그지? 힌트가 되는 애인데, 그지? 이 에이치엑스를 그렸을 때, 이 에이치엑스를 그렸을 때 여기다 c를 넣었을 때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과 교점이 몇 개? 한 개만 있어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지? <clears throat> 그럼 여기다 시작을 하기 전에 지영에 대한 값을 좀 얘기를 하면, 그지? 아니지. 지영은 뭐 할 거 없이 뭐 h 요, 요거를 좀 얘기를 하면 양변 미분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지? h prime x가 h prime x가 뭐가 돼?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 이 에프엑스가 몇 차야? 이 에프엑스가 삼 차이니까, 그지? 그럼 따라서 이 에이치엑스는 몇 차 함수? 사 차 함수겠죠. 그지? 사 차 함수인데, 그지? C랑 교점이 하나여야 돼. 그지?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올려서, 그지? 여기까지 올리면 안 되겠죠? 이제 여기서 우리는 이 도함수, 그러니까 지금 에이치엑스의, 에이치엑스의 도함수가 에프엑스니까 이 에프엑스의 도함수를 가지고 누구를, 이 사 차 함수를 그려봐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지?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알파가, 이 알파가, 알파가 어? 어, 응, 그래. 첫 번째는, 그지? 알파가 작을 때부터 어떤 게 둘 중에 하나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최대값이니까 최소값부터 얘기를 해야죠. 음, 알파가 왼쪽에 있을 때. 알파가 왼쪽에 있을 때, 그러니까 알파가 음수일 때.
알파가 음수일 때. 어쨌든 문제에서 지 원의 최대값이니까, 그지? 하나가 아닌가 봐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clears throat> 그지? 그럼 이제 지 원을 찾으려면, 지 원을 찾으려면 이제 뭐 에프엑스 개형을 찾아야 되는데, 그지? 에프엑스 개형은 어떻게 그려져? 에프엑스 개형 알파 왼쪽, 그지? 영 오른쪽, 그지? 뚫고 튕겨, 그지? 얘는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여기 지금 무슨 에프엑스 이렇게 되는 거고, 그지? 그럼 이 값에 대해서, 그지? F, 에이치엑스가, 그지? 에프엑스를 그린 거고, 이제 에이치엑스는, 에이치엑스는 감소, 증가, 증가, 그지? 감소, 증가, 증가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럼 교점이 한 개여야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어디 있어야 돼? 이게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어야 되죠. 이게 y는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 거고, 지금 얘가 누구인 거야? 얘가, 얘가 에이치엑스. 그지? 그럼 에이치엑스와 마이너스 삼분의 일과 c에서 교점이 하나니까 이 알파가 여기서 뭐가 되는 거야? c가 되겠지. 요점의 좌표가, 그지? c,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에이치 영은 얼마야 지금? 에이치 영은 에이치 영은 찾고 왔었어야 되네. 그지? 에이치 영은 에이치 영은 얼마인가요? 그지? 얘를 에이치엑스라고 했으니까 영부터 영까지, 그지? 여기다 이렇게 써놓을까요? 에이치 영은 얼마인가요? 영입니다. 그지? 그러면 여기에 뭐가 있다는 얘기야? x축이 있다는 얘기야. 그지? 이 에이치엑스를, 에이치엑스 쓴 거를 여기다 좀 왼쪽으로 옮길까요? 요 식이 에이치엑스인 거고, 에프엑스가 여기가 영이니까 에프엑스가 어디 있다? F, 아니, x축이 여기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함수값의 차가 얼마인가요? 함수값의 차가 삼분의 일이지. 함수값의 차가. 그지? 그러면 여기를 정적분하시면 그 값이 얼마 나와야 돼? 삼분의 일 나와야 되는 거고, 그지? 이거 삼 차 함수죠? 에프엑스고 에프엑스 최고차항 계수가 사니까 이 넓이는 어떻게 돼? 십이분의 최고차항 계수 얼마? 사에 저 거리는 얼마? 알파. 이거의 네 제곱이 얼마가 돼야 돼? 삼분의 일이 돼야 돼. 그지? 여기서 알파는 음수고, 그지? 삼분의 일 하면 따라서 이 알파는 얼마가 나와? 이 정도 암산 가능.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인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인 거고, 그러면 이 에프엑스는 에프엑스식은 어떻게 정리가 돼? 에프엑스식은 뭐 사 엑스 제곱에 x 플러스 얼마? 일 이렇게 될 거고, 지엑스를 찾아야 되잖아. 에이치엑스를 찾아야지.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엑스는, 에이치엑스는 여기서 튕겨, 그지? 아니죠. 여기서 튕겨져. 그지? 요걸 찾아야 되는 거고, 그지? 근데 얘가 지금 몇 대 몇이냐면, 그지? 얘가 지금 몇 대 몇이야? 일 대 삼이죠. 길이의 비율이, 그지? 아, 삼 대 일. 뭐래니?
어? 일 대 삼. 그치? 여기가 일이면 여기가 얼마? 삼의 비, 길이의 비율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치? 이걸 모르면 뭐 일일이 찾으셔야 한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지금 에이치엑스가 최고차항 계수는 어떻게 돼? 최고차항 계수는, 그치? 일이죠. 이거 미분하면 이거 나와야 되니까, 그지? 이거에 x 플러스 오른 왼쪽으로 얼마? 삼분의 사. 그지? 여기가 마이너스 어디 갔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분의 일만큼 더 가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왼쪽으로. 그래서 에이치엑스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여기서 그럼 누구? 지일은 지일은 얼마인가요? 빠방 계산하시면 지일은 그지? C 오른쪽이니까, 그지? 여기다 일 넣으시면 되는 거지. 어? 산수를 깔끔하게 했는데? 지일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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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오른쪽. 그러니까 h에다 얼마 넣고 일 넣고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을 해서 이거의 절대값을 하네죠. 그지? C가 마이너스 일인 거잖아 지금. 그지? C가 얼마? 마이너스 일이니까 지일은 여기다 넣어야 될 거고, 여기다 마이너스, 아, 여기다 일 넣으시면 이게 에이치 일이랑 같은 거니까, 그지? 요거 계산하시면 에이치 일 넣고 계산하시면 얘가 얼마 나오냐면 이인가? 어, 여기 이가 나와요. 그지? 그래서 지일이 한번 이가 나오는 거고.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최대값을 물어봤는데 이게 안타깝게도 답에 보기가 있어. 일 번에 이가. 그지? 근데 이제 이거보다 큰 애가 하나 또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알파가 뭐일 때? 양수일 때. 이거 양수일 때. 그지? 그러면 이 삼차 함수는 어떻게 그려진다는 얘기야? 얘는 영을 튕기고 영 튕기고 그래프 잘못 그렸네요. 이 정도? 에프엑스가 영 튕겨 알파 뚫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뭐? 알파. 얘가 지금 뭐? 에프엑스 이렇게 되는 거고, 그지? 여기에서 여기 여기 감소 감소 증가, 그지? 얘는 감소, 그지? 감소, 그 다음에 뭐? 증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가 누구? 에이치엑스 이렇게 되는 거고, 그지? 흐름은 똑같아요. 그지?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지? 그럼 어디가? 여기 y좌표가 이렇게 했을 때 얘가 y좌표, 얘가 얼마? 마이너스 얼마? 삼분의 일이어야 되는 거고, 그지? 영, 여기 영 지나가야 되는 거니까 여기 x축이 어디 있다? 여기 x축이 어디? 여기 x축이 있는, 그지? 에이치엑스인 거고, 그지? 그럼 여기서 똑같은 흐름으로 가시면, 그지? 그 다음에 이 알파 값은 일이겠죠? 플러스 일. 왜냐면 지금 요거랑 똑같은 내용이거든, 그지? 이거의 넓이가, 그지? 극대극소의 차와 같다라는 개념인 거니까 함수차, 함수값의 차와 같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지? 뭐 십이분의 알파의 네 제곱, 아니, 십이분의 사, 십이분의 얼마? 사에 알파의 네 제곱이 얼마야? 얘가 삼분의 일이니까 여기서 알파는 얼마야 돼? 일입니다. 양수니까. 그치? 그럼 여기서 이제 에프엑스는 어떻게 그려져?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사 엑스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 여기서 에이치엑스는 여기서 에이치엑스는 어떻게 구하죠? 에이치엑스는 x세제곱에 x, 여기죠, 근이. 그지? 여기도 몇 대 몇 지금? 일 대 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는 이제 뭐 삼분의 일만큼 더 가야 되는 거니까 얘랑 똑같은 값이겠죠. 부호 반대로. 그지? 그래서 얘가 x 마이너스 얼마? 삼분의 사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근데 마지막에 뭘 물어봤어? 지일을 물어봤어. 그지? 그럼 지일은 어디? 마찬가지 여기죠. 그지? 지일은 함수 맞나요? 음. 이번에 지일은 h 얼마? 일에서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의 절대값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그럼 여기다 일 넣으시면 어떻게 돼? 이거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 일 넣고 여기다 일 넣으면 얼마야? 여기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십사죠. 그지? 절대값이니까 얼마? 삼분의 십사. 그지? 이보다 큰 값이 나와요. 최대값은. 그래서 지일의 최대값은 얼마? 삼분의 십사더라. 그지? 경우의 수를 나눠서 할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당연히 의심하겠죠. 이 알파가 영의 왼쪽이냐, 영의 오른쪽이냐. 이렇게 해서 칠십사 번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칠십오 번은 칠십오 번은 사실 굉장히 쉬운 건데, 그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 차 함수가 있는데, 그지? 도함수가, 그지? 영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알파, 영, 베타, 얘가 등차. 그래서 사 조건에 이제 에프엑스는 구가 서, 다, 세, 사 조건에 F알파는 얼마? 마이너스 십육인데 지엑스는, 지엑스는 F'x의 절대값에 F'x 이렇게 됐을 때 문제는 영부터 십까지 gx, dx. 굉장히 심플한 문제인데, 그지? 그래프만 잘 그리시면 돼요. 그지? 문제가, 그지? 에프엑스는 최고차의 계수가 얼마인? 일인 사 차 함수. 최고차항 일인 몇 차? 사 차 함수. 이렇게 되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그럼 이걸 미분하시면 F'x는, 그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사고, 그지? F'x의 세 실근이 얘인데 얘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 라고 얘기를 했어. 그지? 되게 원칙적으로 쓸까요? 이거에, 그지? 이거에, 그다음에 뭐 x 마이너스 베타, 그지? 그지? 알파 영 베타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는 건 세 근이 예를 들어서 쓰고 지우면 F'x가, 그지? 한 근이 영이면, 한 근이 마이너스 이면 한 근이 이. 그래서 간격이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그지? 뭐 또는 마이너스 오면 여기는 영이고 여기는 오. 가운데 영을 잡아준 거고.
가운데 영 잡아준 거고, 얘랑 얘가 절대값이 같겠죠? 그지? 당연히 절대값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간격이 무조건 어때야 돼? 똑같아야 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럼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면 f'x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진다는 얘기야? f'x 그래프가 f'x의 그래프가 딱 느낌적으로 좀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그지? 얘는 뭐야? 기함수로 그려줘야 돼. 그지? 원점 대칭인 개념인 거고, 여기가 얼마? 알파, 여기가 영, 여기가 얼마? 베타, 그지? 그리고 요 넓이와 이 넓이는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는 거고, 그지? 그럼 이거에 대해서 사차 함수는 어떻게 그려져? 사차 함수는, 사차 함수는 감소, 증가, 감소, 증가인데 얘는 y축 대칭이겠죠. 정확하게 우함수일 거고, 그래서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어떻게? 느낌적으로 좀 봅시다. 그지? 얘가 지금 이렇게 해서 좌우 뭐다? 대칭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지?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구. 현재 지금 얘가 누군 거야? 얘가 에프엑스죠. 얘가 에프엑스인 거고, 그지? y는 구라는 직선을 그렸을 때 무조건 교점이 몇 개여야 돼? 세 개여야 돼. 그럼 구는 어디 있겠어? 당연히 여기 있겠죠. 그지? 그래서 여기가 얼마인 거야? 여기가 영 콤마 구 이렇게 되는 거고, 알파를 넣으면 얼마? 마이너스 십육이야. 그지? 그럼 여기를 넣으면 여기가 알파 콤마 얼마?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여기는 얼마? 베타 콤마 얼마? 마이너스 십육이고, 그지? 이 베타를 알파로 표현을 하면, 그지? 얘는 마이너스 알파 콤마 얼마? 마이너스 십육이면 알파는 음수입니다. 그지? 그랬을 때, 그지? 에프엑스식을 여기다, 여기다 식을 좀 정리를 하면, 여기다 그래프 하나를 또 그려야 되는데 좀 이따가 여기서부터 내려올게요. 그럼 에프엑스식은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 그지? 최고차 계수는 일이고, 그지? 여기 튕겨, 여기 튕겨, 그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십육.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에, 그지? x 플러스 얼마? 알파의 제곱. 이때 함수값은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재구성을 할 수 있고, 얘가 어딜 지나가? 영 콤마 얼마? 구를 지나갑니다. 영 콤마 구를 지나갈 거고, 영 때리면 영 때리면 알파의 네 제곱이 얼마? 이십오죠. 그지? 그럼 알파 제곱이 얼마? 오 이렇게 되겠네요. 그지? 그래서 에프엑스식을 좀 특정할 수 있는데, 그지? <clears throat> 에프엑스식 특정 할 필요 있나? 굳이 할 필요는 없는데, 뭐 알파까지도 찾았다 칩시다. 그지? 알파가 뿔마 루트 오입니다. 루트 루트 놓으시면 되는 거고. 근데 이제 마지막에 지금 뭐냐면 얘를 찾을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 그지? 여기서 지엑스는, 그지? 이 지엑스는 도함수의 그치? 절대값이니까 얘죠, 사실. 그지? 그러니까 f prime x가 뭐면? 양수면, 얘가 양수면, 그지? 난 범위부터 쓰는 걸 좋아하는데, 그지? 얘가 양수면 얘 영이니까 그냥 나올 거니까 영이겠죠. 그지? 그럼 양수인 부분에서는 함수값이 영인 거고, 그지? f prime x가 뭐인 경우에는, 음수인 경우에는 마이너스 달고 나올 거니까 마이너스 두 배죠. 마이너스 두 배의 f prime x 이걸 그려야 되는 거고, 그지? 그럼 우리는 이 지엑스를 그려서 영부터 십까지를 정적분해봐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지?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알파의 값과 베타의 값을 알긴 아는데 좀 이따가 정리합시다. 여기까지 쭉, 쭉, 쭉 내릴 때 가운데 에프엑스 그래프는 쌩까 살짝 그리는 거고, 그지? 누구? f prime x를 가지고 f prime x를 가지고 이제 뭘 그릴 거야? gx 그래프를 그릴 건데 여기다 x축을 하나 그려주셔야 되고, 적당히 x축을 하나 이렇게 그렸을 때 f prime x가 양수면 무조건 영이죠. 그지? 양수가 어딘가요? 양수가 여기, 여기 양수, 여기 양수. 그지? 그럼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알파인데 여기는 지엑스는 여기는 무조건 영 이렇게 되는 거고, 요 오른쪽도 영이니까 여기도 무조건 영 이렇게 되겠죠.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두 배지. 그지? 음수일 때 얘인데 얘를 마이너스 찍으면 일단 x축 대칭 한번 해주시고 두 배를 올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 적당히 이 정도 올라갈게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지? 얘를 두 배 올려, 올려서 두 배 쳐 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 이 정도 올라갈게요. 그지? 이 보라색이 지금 누구야? 이 보라색 그래프가 gx 그래프입니다. 그지? 근데 문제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영부터 어디까지? 구까지. 그지? gx dx인데, 그지? 마이너스 알파. 그러니까 지금 얘는 지금 얼마야? 정확하게 알파가 마이너스, 알파가 마이너스 루트 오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오니까 여긴 플러스 루트 오일 텐데, 그지? 그럼 얘는 어디까지만 계산하면 돼? 우리는 어차피 영부터 어디까지? 루트 오까지만 계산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영부터 루트 오까지만 적분하시면 이게 답인 거고, 그지? 루트 오 오른쪽은 싹 다 영이니까 계산할 필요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럼 이제 뭘 물어봤어? 이 부분의 넓이를 물어봤는데 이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계산해? 방법이 두 개인데 여기를 적분해서 이 넓이 두 개를 계산하거나, 그지? 아니면 여기에서 여기에 함수값을 빼서 두 배 하거나, 그지? 왜, 왜 두 배를 해? 두 배니까. 그지? 그럼 따라서 요 값의 종류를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 똑같죠, 내용은. 그지? 이거 공식 어떻게 되는지 기억이 날려나 몰라. 그지? 공식으로 계산하면 어떻게 돼? 넓이로서. 그러니까 정적분으로 하면 사분의 f prime x의 최고차항은 얼마? 사죠. 그지? 그럼 요 사 주시고, 그지? 여기 거리의 네 제곱이죠. 그지? 이 거리의 네 제곱이면 얼마? 거리가 루트 오지. 그지? 거리가 루트 오, 이거의 몇 제곱? 네 제곱.
그럼 얘는 얼마? 이십오인데 이게 두 개 있어. 두 개 있으니까 답은 오십 이렇게 될 거고. 그지? 또는 <clears throat> 함수값의 차로 얘기하면 구에서 마이너스 십육을 빼시면 되는 거니까 구에서 마이너스 십육을 빼서 똑같죠? 내용은 두 배. 그지? 그래서 어쨌든 답은 얼마? 오십으로 똑같습니다. 그지? 둘 다 알아놓으셔야, 그지? 대응을 할 수 있겠죠? 다음.